뉴스를 더블하다. 삼월 둘째 주 금요일 더블뉴스. 오늘 토픽은 한미연합훈련 중 오폭 사고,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 덕성 챌린지 프로젝트 참여 학생 모집 안내입니다. 육 일 경기 포천 승진과학화 훈련장 일대에서 실시된 한미연합훈련 중 전투기 오폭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공군에 따르면 한미통합화력 실사격훈련에 참가한 케이에프 십육 두 대에서 각 네 발씩의 폭탄이 비정상적으로 민가 인근에 투하되었습니다. 이 사고로 민간인 열다섯 명이 부상을 입었으며 그중 두 명은 중상으로 파악되었습니다. 민가 세 채와 교회, 온실, 화물차 등이 파손되는 피해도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공군은 조종사의 좌표 입력 실수가 사고의 원인이라고 밝혔으며 정확한 사고 원인 규명 시까지 모든 실사격 훈련을 전면 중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공군은 실사격 훈련 시에 조종사가 폭탄 투하 좌표를 입력하고 육안으로 다시 확인하는 절차가 있는데 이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파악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 번기 조종사는 좌표를 정확히 입력하고도 일 번기를 따라 폭탄을 떨어뜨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사고기 조종사는 폭탄 투하 후 기지로 복귀하는 과정에서 공군 작전사령부 통제실에 무언가 잘못됐다는 교신을 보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공군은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한 것에 송구하며 사고대책위원회의 조사가 끝나는 대로 피해 배상 등 모든 조치를 시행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방부는 김선호 장관 대행을 주재로 합동참모의장, 육군참모총장 직무대리 등과 함께 대책회의를 열고 재발 방지책과 피해 주민 보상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지난 팔 일 공군 전투기 오폭 사고와 관련된 경기 포천의 피해 지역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영수 공군 참모총장은 이번 사고를 계기로 전 조종사를 포함한 항공무장 관련 요원들에 대해 전면적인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확인 절차를 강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주한미군과 한국군은 추가 공지 전까지 모든 실사격 훈련을 중단하기로 합의하였으며 예정된 지휘소 연습인 자유방패는 계획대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한편 지역 주민들은 이번 사고로 인해 큰 정신적 충격을 받았다고 말하며 폭발의 충격으로 심리적 불안과 두려움을 겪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사고는 한미연합훈련 중 발생한 것으로 북한과의 긴장관계 속에서 군사훈련의 안전성에 대한 논의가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사고를 계기로 새로 강구한 대책들이 실효성을 거두어 향후 유사한 사고가 발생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 덕성 챌린지 프로젝트 참여 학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모집 대상은 학부 재학생 두 명에서 다섯 명으로 구성된 대외 프로젝트 혹은 자체 기획 프로젝트 팀입니다. 단, 휴학생, 추가 학기생, 대학원생은 지원 불가합니다. 모집 마감은 삼월 십육일 일요일 저녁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 신청 방법은 비교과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팀장이 팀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팀원이 입력하여 신청하면 됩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덕성여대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덕우들과 더불어 사는 방송, 여러분의 무료한 일상에 더블뉴스가 찾아갑니다. 벌써 개강한 지 이 주가 되어 가는데요. 한겨울의 추위가 끝나고 따스한 봄의 기운이 느껴지는 하루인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봄철 건강관리 잘하시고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운현방송국 구독과 좋아요, 팔로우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더블뉴스에서 만나요. 안녕!